여행할 때만 나오는 고프로가 나왔어요. 아, 입술이 또 시빨개 보이네. 어디 갔지? 여기 있다. <laughs> 너 어디 있었어? 야, 너 후쿠오카 사람같이 현지인같이 있는다며.
너의 <laughs> 웰컴 음료를 들고.
오랜만이야. 친구를 만났어요. 안녕. <laughs> 짠. 뭔가 되게 향기가 좋네요. 짠. 어메니티. 체크인을 했어요. 카드를 받았는데 친구가 이 근처 호텔에서 어제 묵었어가지고 지금 캐리어를 맡겨놨다가 찾으러 갔어요. 오면은 같이 올라가기로. 되게 배고파요. 8시 16분이에요. 제가 지금 아침을 먹고 안 먹어가지고 배가 고픈데 지금 기차역에서 내일 탈 패스 일을 보고 오느라 그게 되게 오래 걸려서 시간이 좀 늦어졌네요. 많은 기대하지 않고 있어요. 지난번 도쿄가 너무 좁아가지고. Well, anyway. 그러면 옆 건물 view. <laughs> 옆 건물 view예요. 여기 뭐 식당 같은 게 보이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짠. 3박 4일을 할 방이에요. 꽤 넓어요, 진짜. 여기가 기본 twin room 아니고 superior twin room이에요. <laughs> 좋다는 뜻이지. 기본보다 약간 한 단계 위. 이렇게 생겼어요. 야키토리를. 첫날은 야키토리. 야키토리는 안 나왔지만 난 삼겹살도 좋아해가지고. 아, 첫날부터 맛있는 집에 왔네 아주. 저는 닭똥집을 아주 좋아해서 이거 먹고 맛있으면 닭똥집 몇 개 더 시키자. 짠! 이 집의 specialty. 이게 지금 타레 소스고 이게 소금이야. 난 이거 먼저 먹어볼래. 딱딱하지? 누룽지 같아서. 아, 양념만 그냥 겉에 발라져 있는 건가 보다. 근데 이래도 맛있어. 왜냐면 겉에 간이 돼 있어가지고. 와, <gasps> 김 나는 거 봐. 대박. 뭐뭐 할지 고르자 그러면. 다이콩, 시라타키, 저 안에 우엉 들어있는 것도 괜찮고. 이건 곤냐쿠. 아, 이것도 맛있는데 이 사츠마아게. 그래서 결국에는 저희가 아까 야키토리를 먹고 딱히 갈 데가 없어가지고 그걸로 속이 안 차서 딴 식당을 찾다가 그냥 편의점을 털어왔어요. 이 소스를. 저는 오뎅을 처음 먹어봐서 좀 궁금하네요. 이건 풀어야 되나 그래서?
되게 쫀쫀하네? 오, 엄청 쫀쫀해.
리본처럼 묶어놨어.
어머.
뺄까?
아, 그래서 푸나 봐. 아, 와, 이것도 엄청 크다.
응.
이런 거 가위로 이거 근데 약간 한국의 떡볶이집 오뎅 국물 냄새 나네. 그 떡볶이 포장마차. 그게 그거긴 하겠지만. 우리 곤약 하나씩 했으니까 하나씩 먹어. <laughs> 1인 1곤약.
확실해?
응. 나도 곤약 좋아해서. 똑같아. 다 똑같은 돈 내고 사는 건데.
너무 커.
Thank you for riding with JR Kyushu.
また、車内で緊急事態が発生した場合は。
대박. 우와.
타미야.
나는 소도시가 됐나봐 진짜. 나가사키 브이로그. 짠, 나가사키에 왔어요. 지금 나가사키 역을 빠져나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나갈까? 뭔가 이쪽이 메인 출구 같은 그런 느낌이. 날씨 너무 좋아. 야, 날씨의 축복을. 와, 이 나가사키 역이 되게 세련됐어요. 되게 멋있고 되게 도심 도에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되게 트렌디한 느낌? 햇빛이 엄청 뜨거워요 지금.
여기가 아니라 저기.
저 앞에 웬 NHK가 있고 뭔가 소도시 느낌이 되게 물씬 나는. 아, 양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뭐 할 수가 없어. 너무 뜨거워.
햇볕 때문에 고통받고 있어요.
どうぞ一ついかがでしょうか。
Thank you. 여기 뭐야? 아, Picture Book Museum. 동화책. 여기 나름 관광지다 근데. 아, 뭐야? 우와, 저기 성당인가 봐. 대박. 야, 너도 성모초등학교 나왔잖아. 너 그럼 반신자 아니야?
선택적.
<laughs> 지금 오픈 몇 분 전이죠?
10분이요?
아, 그럼 지금쯤 뭐 가든.
카사프로. 와, 특이하다. 나 이렇게 우롱차 나온 거 처음 봤어.
어, 그치.
이 병도 예뻐.
짜잔. 한약 먹는 것 같다.
저 창가에 앉을 수도 있었고 저 뒤에 창가에 앉을 수도 있었는데 운명이 갈렸어요. 그래서 창가 앞에. 창가는 아니지만 그리고 우리도 뭐 창가에서 멀지 않아. 아, 스부타. 와. 그렇게 양이 많진 않네. 그쵸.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드디어 짬뽕이 왔어요. 짬뽕이 나왔어요. 일단. 오, 뜨거워. 아직은 뜨거워. 와. 아, 면 되게 두꺼워.
진짜 우동이네.
약간 우동면이야. 나도 내가 어느 쪽 얼굴이 더 잘 나오는지 알아야 되는데.
너가 봤을 때 어딘 것 같은데.
난 똑같은 것 같아.
아, 내가 아까 어느 쪽에서 못 되게 예쁘다 이랬는데.
아, 그래? 어느 쪽이야? 그럴 때는 봤을 때 바로 얘기를 혼자 생각하고 말지 말고. 이거 뭐지? 오징어 철판구이 냄새나.
나중에 생각나면 마실 것 같아.
그리고 별로 안 짜. 나가사키 최고 유명 아이스크림. 아주 기미가 대박 생길 것 같은. 나 목 탈 것 같아.
그래, 이거 뭐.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응?
야, 와.
이거 그거네. 캔디바.
어?
캔디바 안에 들어있는 하얀 부분. <laughs> 캔디바 몰라?
나는 그 파란 색깔.
응.
하늘색.
캔디바 겉은 하늘색 소다 마시고 안에 있는 하얀 부분이네. I like it. <laughs> 더워 죽겠어요. <laughs> 아, 더워 죽겠어 진짜. 9월 말인데.
1분은 운전했는데?
뭐야 그래? 스무디. 스무디.
아, 바코드.
아,
어딨어? 아, 여기 뜯어버렸어.
어머.
대박.
아,
똑똑한데?
푸시. 아, 물을 좀 넣네. 이거 궁금했어, 나도. 꽤 오래 걸린다.
진짜 다양한.
한 30초 걸린 것 같아.
얼어있어서 그런가? 너무 시커매.
되게 thick하다.
어, 걸쭉하네,
한번 마셔봐. 오, 이거 맛있어요. <laughs> 나 별로 기대 안 했거든? 이거 좀 마시고 나가자. 더우니까. 좀 식혀야 돼. 나가사키의 세븐일레븐에서 먹는 그린 스무디. 나 이거 맛있어서 또 사 먹어도 이거 또 사 먹을 것 같기도 해.
이 맛.
아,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거의 원샷이야 지금. <laughs> 원샷이야.
에어컨 앞으로 가.
나 지금 원샷 때렸어. 스무디 원샷 때리는 사나이.
내가 말한 이거였어.
아, 어머, 그러네.
괜찮지?
응.
이게 가격이, 응, 이 상자 안에 접어서.
아, 이 안에 지금 가방이 들어있어? 어머. 아.
1530.
아, 근데 다 안 갈렸어요, 밑에.
아, 너무 딱딱했나 보다.
진짜 오늘 가서 양산을 하나 사야 될까 봐. 나 이 정도면 양산 사도 후회 안 할 것 같아. 지금 얼굴에 기미가, 아, 나 지금 레이저 받아가지고 이렇게 햇빛 받으면 안 된단 말이야. 아, 야, 어떡하지? 여기 백화점 없나? 지금 내 팔을 희생해서. 와, 여기 느낌 있다.
저기 애들 있는.
아, 저기다. 그늘만 가면 발걸음이 느려져. <laughs> 그늘 벗어나기 싫어서. 너무 좋을 때야. 아, 예쁘다. 여기가 메가네바시예요. 안경 다리. 저 다리가 물에 비추면 안경같이 보여가지고. 너무 예쁜 저 교복 입은 학생들이 있어가지고. 교복 입은 학생들하니까 나 되게 늙어 보인다. <laughs> 우리 학생들이 있어서 너무 더 예쁘다. 너무 좋을 때 아니에요, 진짜. 너희들의 청춘을 응원한다, 얘들아. 예뻐. 아름답다. 이 계단이 되게 좁네. 어머! 계단이 좁아.
어.
그래서 가로로를 못 쓰네.
옛날 시대의 계단이라니.
와. 아, 귀여운 아이들. 아니야, 여기도 있어.
메가네바시 반대편에서 보는, 저 건너편에서 봐야지만 그림자가 져가지고. 이거 우리 아까 먹은 아이스크림이에요.
응, 같은 이.
아이스크림이에요.
아까 거긴 그 할머니랑 똑같이 생겼는데 저 할머니랑 할아버지 할머니 커플이 먹고 있었거든?
거기도 저기 그래서
그 콘 그림 똑같더라고.
그래서 지금 너무 뜨거워가지고 어느 쪽으로 와야 돼 우리 이제?
네, 저.
아 그래?
아는 사람인가 봐.
아니야. 내가 아는 사람은 아니다. 내가 아는 사람은 가수였거든? 근데 딱 저렇게 머리 노랗게 염색한 남자였어.
유튜버?
유명한가 봐. 다 알아봐 어떡해?
어.
여기 유명한 사람이 있었어요. 저기 저 아까 머리 노란 분이 되게 유명한지 사람들이 엄청 젊은 사람들이 지금 다 알아봤어요. 근데 아무튼 내가 아는 사람은 아니었어.
공원 면세에도 기본이 있어서.
와, 야, 교복 입고 양산 쓰는 거는 나는 정말 정말 특별한 문화인 것 같아.
이거는 그 1층 구경을 못하고 올라갈 수
잘 됐다. 빨리 도서.
어찌
후다리.
얼굴이 익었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짠.
아, 예쁘다.
サービスの方でこぼらでございます。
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우와. 귤 주스래, 귤 주스. 나가사키 귤 주스. 좀 더 마일드한 느낌이지.
응, 응, 부드럽네.
톡 쏘지 않아. 괜찮네. 괜찮하네. 소스라. 이거 엄청 작아요. 지금 좀 커 보이지만.
기본부터. 어? 되게 쫀쫀하네? 안 잘려.
우와, 밑에까지 해야 돼, 밑에까지. 매장에서 먹는 거라 밑에 종이가 없네.
음, 쫀쫀하지?
우와, 우와. 되게 dense. It's really dense. 되게 단단하고. 어때? 응, 설탕 섞인다. 와, 얘는 진짜 단단해. 얘는 돌덩이야. 이게 지금 이 계절 한정?
꽂을 때부터 다르다.
시즌 한정으로 나온 녹차, 말차. 기본이 단짜. 이거는 이게 너무 달아요.
음.
밤이 설탕 그 자체야. 그 자체. 그래서 이게 좀 더 계란 향도 더 진하게 나고, 얘는 그냥 약간 시식용이야. 여기서 맛보고 사가라는 약간 그 정도.
음.
아니, 이 좌석이 너무 특이해요. 나무로 돼 있는 좌석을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 나무. 너무 되게 특별해. 너무 신기해. 이 나무, 이 재질. 그래도 짠. 여기는 텐진. 쇼핑을 해보려고 했지만 다 매장이 문을 닫은 관계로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숙소가 있는 곳으로. 맛있겠다.
失礼します。握りになります。
와, 오, 맛있겠다. 와, 빨리빨리 온다.
내가 빨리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건 뜨거울 때 먹어야 돼. 어때? 뜨거워?
치킨 먹는 것 같아.
이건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때부터.
이거 짠하자. 이건 인간적으로 짠해야 돼. Cheers. 맛있어. 향긋해.